요즘 곳곳에서 까치집 제거가 한창입니다. 산란기를 맞은 까치가 전봇대마다 둥지를 틀면서 정전이나 화재 우려가 커져서인데요. 집을 짓는 까치와 허물 수밖에 없는 이들의 쫓고 쫓기는 현장을 이규명 기자가 보도합니다.
길게 늘어선 전신주 사이로 까치들이 둥지를 만드느라 분주합니다. 하지만 근처에선 사다리차까지 동원해 전신주 위에 있는 둥지를 제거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하루에 한 팀이 보통 25개, 30개 정도 턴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봄철 산란기를 맞아 까치가 적당한 높이 평평한 구조의 전신주를 둥지 틀 장소로 택해섭니다.
도심지에 그런 나무들도 이제 없어지면서 주로 이제 나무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전신주가 적합하겠죠.
문제는 까치가 둥지를 짓는 데 쓰는 나뭇가지와 쇠붙이가 전선에 닿아 화재나 정전이 발생하는 겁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지난해 한전이 제거한 까치집은 충북에서만 2만 800여 개에 달합니다.
충북 같은 경우 1년에 한 20억 좀 넘게 들어갑니다.
까치로 인한 피해액은 해마다 적게는 10억 원, 많게는 17억 원에 달합니다. 야생동물 가운데 세 번째로 큰 피해를 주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생태적으로 많이 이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까치를 뭐 한두 마리도 아니고 다 잡아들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아마 공존할 수밖에 없는데.
공생을 위한 뾰족한 해법이 없는 가운데 여기저기 둥지를 트는 까치와 이를 허물 수밖에 없는 인간의 사투는 올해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규명입니다.